자, 광안 사 구역 이달 십이일 시공사 이 차 현장 설명회 현대산업개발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수영, 예, <clears throat> 광안 사 구역의 재개발 시공사 선정이 가시화되고 있다. 최근 조합이 두 번째 입찰 절차에 나선 가운데, 아, 그러면 첫 번째 입찰에서는 유찰이 되었겠네. 왜 유찰이 되었을까요? 예, 단독 입찰이면은 당연히 유찰이죠. 경쟁, 경쟁 입찰이 아니면은 유찰시키거든요. <clears throat> 최근 조합이 두 번째 입찰 절차에 나선 가운데 현산, 아이파크죠. 현산이 시공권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면서 유력 시공자로 거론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음, 하여간 일 차에서는 지금, 예, 현산만 들어온 것 같아요, 보니까는. 그래서 유찰시키고 지금 이 차 공고가 나온 상황이에요. 어, 십이월 이십칠일 날 일 차 때 시공사 선정을 위한 현장 설명을 열었는데, 이때 현산하고 뭐 현엔, 두산, 동원, 에스케이 등이 참석을 했다. 그런데 실제로 입찰 보증금을 낸 데는 현산밖에 없었다. 그래서 뭐 일단 하나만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, 그죠? 두 업체가 들어와야 되니까, 경쟁이 돼야 되니까. 그래서 유찰시키고 지금 이 차를 들어왔는, 이 차를 냈는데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요 입찰 공고가 나와 있던데 보니까 이게 삼월 오일이 입찰 마감입니다. 삼월 오일이 입찰 마감. 음. <clears throat> 그럼 삼월 오일에도 현대산업개발이 단독으로 들어오게 되면은, 예, 경쟁 입찰이 아니니까는 당연히 또 유찰시키고, 그 다음에는 수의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. 수의 계약 바로 들어가겠죠. 그러면은 삼월달 중으로 그 현산에서 그 입찰 조건 같은 거 제안서 받아가지고 검토하고 조합원 총회에서 시공사로 현대산업개발 하겠습니다. 찬성하십니까? 합의 보고 계약을 맺게 되겠죠. 예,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. 그러면은 제 생각으로는 한 사월달 정도면은, 사월달 정도면은 광안 사 구역의 시공사가 확정이 되지 않겠는가. 아마 거의 사실상 현대산업개발 아이파크로 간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광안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. 광안사는 어디에 있느냐. 광안사도 입지가 매우 우수한 입지입니다. 수영구, 부산의 최상급지 수영구 아닙니까? 그죠? 수영구에 있고. 자, 어딘가 하면 요 자리예요. 우리 저 <clears throat> 지하철 이 호선 수영역, 수영역 요 앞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가 우리 그 유명한 동방오거리거든요. 동방오거리. 동방오거리에서 쭉 이 수영역까지 올라가는 요 길, 요 길 따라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자, 여기가 민락 이 구역이고 그 맞은편 여기가 광안 사 구역이에요. 자, 민락 이 구역은 <clears throat> 자이죠. 예, 자이로 이미 시공사가 작년도 여름쯤에 확정이 됐을 겁니다. 여기는 확정이 되어 있고, 여기 바로 맞은편 여기가 이제 광안 사 구역입니다. 여기가 이제 현대산업개발 아이파크로 아마 올 사월달 되면은 확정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지하철 수영역까지의 접근성은 광안 사 구역이 훨씬 더 우수합니다. 예. 대신에 초등학교는 여기로 갈 건데, 민안초로 갈 건데, 이쪽 초등학교 접근성은 민락 이 구역이 더 우수합니다. 세대수도 거의 다 비슷해요. 거의 천 세대급. 그럼 두 개 합쳐서 약 <clears throat> 이천 세대급의 여기 신흥주거타운이 형성이, 형성이 되게 돼 있죠. 그죠? 예. 좋죠. 여기. 좋아요. 예. 완전 평지에. 예. 지하철 역세권이고, 예. 초등학교도 여기 바로 붙어 있고 해서 참 좋습니다. 아, 엄밀하게 광안 사 구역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, <clears throat> 자, 여기에는 아이파크가 들어온다니까는 브랜드죠, 그죠? 세대수는 구백육십육 세대가 들어올 겁니다. 조합원 숫자는 육백삼십칠 명. 약간 많아요. 한 삼분의 이 정도 되죠, 그죠? 삼분의 이 정도가 조합원입니다. 전체 건립 예정 세대, 예정 세대수의 삼분의 이 정도가 조합원이다. 현재 단계는 시공사 선정 단계고 현대산업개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어, 세대수도 뭐 거의 천 세대급이니까 대단지, 그리고 수영역까지는 뭐 삼 분이면 무조건 갈 수 있는 거리, 역세권입니다. 그 초등학교 민안초까지도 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, 예, 초등이라, 초등, 초품아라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완전 초품아는 아니지만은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센텀시티까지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죠. 그리고 센텀시티 인프라를 이용하기가 매우 용이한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일 호선과 삼 호선이 교차하는 수영역 초역세권이죠. 바로 초역세, 초역세권이고, 요 맞은편에 있는 민락 이하고 같이 개발되면은 약 이천 세대급의 주거 선호 단지로 개발될 수 있다. 현재 가격대는 어, 프리미엄이 한 일억 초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네. 총매매가는 이억 정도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, 여기가 지금 속도가 되게 빠른 구역이에요. 예. 이전까지 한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여기가 초기 재개발로 분류되었었는데 속도가 되게 빨라요. 보시면은 정비구역으로 지정 고시가 난 게 지금부터 한 일 년 이 개월 전이에요. 정비구역 지정된 게 이십삼 년도 십이월 달. 예. 장, 그러니까 얼마 전에 십이월 말고 그 앞에 일 년 전에 십이월 달에, 예, 정비구역 지정이 됐거든요. 그리고 조합 설립 인가가 난 거는, 예, 작년도 십일월 달. 그리고 지금 이제 시공사 선정하는 과정이라 하니까 속도가 느린 속도가 아닙니다. 제법 빠른 속도입니다. 이 정도면은. 예, 제법 빠른 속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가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광안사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 어떤가 하면은 이런 물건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쪼개기한 물건이에요. 광안 사 구역의 단독주택, 토지 일 제곱 플러스 주택만, 예, 땅은 일 제곱미터, 예, 일 제곱미터만 있고 위에 단독주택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건데, 매매가가 일억 천오백입니다. 일억 천오백. 오십구 점 오 제곱이니까 한 십팔 평 정도 되는, 예, 위에 주택 건물만, 건물만 파는 거예요. 물론 그러면 땅은 또 쪼개가지고 따로 팔겠죠. 그 대략 감정가는 한 이천만 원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어, 프리미엄이 한 구천오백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. 그럼 프리미엄 뭐 일억 안 되니까 이 정도는 뭐 추천드려도 된다. 이거는 조합원 자격 나오는 겁니다. 예, 입주, 조합원 입주권 나오는 거예요. 이제 공실이고요. 어, 칠십, 칠십이 년도에 지어진 주택이니까 거의 뭐 이제 오십 년 정도 된 주택이니까 사람이 들어서 살 수 있는 컨디션은 아니겠죠. 그냥 막 공실을 비워놓고 입주할 때까지 그냥, 그냥 막 일억 천오백 정도 투자해서 쭉 끌고 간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조합원 숫자가 건립 세대수 대비해서 한 삼분의 이 정도 수준이지만은 일반 분양가를 최소 삼천 이상 잡을 수 있어서 사업성이 매우 양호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태아 소장한테 전화하시면 되고요. 네, 요렇게 <clears throat> 오늘 알수 뭐 세 가지 소식 말씀드렸습니다.